안녕하세요, 찌훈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원하던 공룡전과 도티 캐릭터, 그리고 PVE 무기 3종과 PVP 무기 1종이 추가되었는데요. 사전 예약 보상은 오후 5시부터 지급한다 하니 알아두세요. 먼저 도티 캐릭터 능력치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티 캐릭터 능력치고요. 보니까 블랙 도티랑 그냥 도티가 있는데요. 일단 도티의 특기는 나를 죽인 적의 HP 표시, 상대방의 HP를 확인할 수 있는 것 같네요, 특기가. 네, 그리고 회피율 5.7, 체력은 239입니다. 은근 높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요. 블랙 도티 특기가 타격 데미지 표시, 이제 자신이 상대방을 때렸을 때 나오는 데미지 숫자를 표기하는 것 같고요. 네, 회피율은 22.8, 네, 그리고 체력은 205에 엄청 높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주무기 보시면 네, 850이라는 총과 그리고 서바이벌 akm, 그 다음에 서바이벌 glock, 그 다음에 서바이벌 police stick이 추가되었는데요. 이 8이라는 총이 데미지가 엄청 높아요. 네, 이 데미지가 정말 비교 불가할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네, 파마스랑도 비교 불가고요. 121. 야, 엄청난데 이거 거의 뭐 우가를 좀 긴장시킬 만한 총이 나온 것 같네요. 야, 일단 850 정말 대단한 총이고요. 그 다음에 네, 서바이벌 AKM이 나왔는데요. 네, 이 서바이벌 AKM이 서바이벌 MG43보다 위력이 엄청 높아요. 네, 훨씬 높습니다. 네, 훨씬 높아요. <laughs> 자, 보조무기는 네, glock. 예, glock이 나왔는데, 이 glock이, 서바이벌 이거보다는, 그냥 이건 샷이 좋은 것 같네요. 네, glock보다는 샷이 좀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바이벌 police stick이라는 게 나왔는데요. 이게, 야, 잠만, 이거 너무 사기인데? 이, 네, 서바이벌 레드호스보다 훨씬 높은 위력과 그리고 엄청 높은 연사속도와 그 다음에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네, 무게가 엄청났다. 야, 이거 너무 사기인데요. 야, 이거 완전 너무 사기 무기가 나온 것 같아요. 예, 완전 사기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공룡전이, 네, 추가되었습니다. 일단 이 공룡전을 하기 전에 일단 도티 캐릭터를 사고 바로 이제 공룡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티랑 도티 블랙, 네, 둘 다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한번 가보자. 헤이야! 일단 도티 블랙, 네, 블랙 도티 나왔고요. 이번에는 도티 나와라! 헤이! 나이스! 네, 블랙 도티와 도티를 뽑았습니다. 일단 캐릭터 들어가서 받을게요. 자, 블랙 도티. 저는 이제 도티보다는 블랙 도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타격 데미지 표시, 네, 도티도 있고요. 캐릭터 능력치 세트 그런 건 없네요. 네, 세트 능력 같은 건 없고, 예, 그냥 이 독보적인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 참 신기한데요, 특기가. 누르면, 네, 이렇게 신기한, 네, 아주 신기한 춤을 춥니다. 네, 아주 신기하죠, 춤이. <laughs> 자, 이 블랙도티로 한번 공룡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만! 플레이하기 전에 PVE 주무기 이거 뿌려주니까 지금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 지금 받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받아볼게요. 자, 주무기 A급이라는데 제발 신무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네, 오, 여러분 신무기! 오, 나이스! 신무기 나왔다! 와, Survival akm 신무기가 나왔네요. 이야, 이거 대박이다. 이야, 일단 이거를 쓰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끼고, 일단 이 Survival AKM을 끼고 플레이해볼게요. 자, 공룡전 한번 가보자. 공룡전. 우와, 뭐야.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자, 가보자. 우리 전설 밤각개님 반갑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버튼으로 바꾸고, 버튼이었구나. 이야, 맵 엄청 넓다. 우와, 와, 맵 봐봐. 이제 여기서 이제 공룡이 나오는 거죠? 우와, 너무 신기해. 자, 공룡아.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공룡! 야, 초반에 이게 막 엄청 녹네요. 살살 녹는다. 와, 살살 녹아요. 자, 첫판 공룡들을 딱 이렇게 잡아주고요. 야, 이거 재밌다. 우와, 이거 진짜 뭔가 옛날에 그 스페셜 솔저랑은 좀 느낌이 다른 느낌입니다. 예, 완전 차원이 다른데요. 오, 완전 재밌다. 자, 공룡 잡아라. 헤드샷. 자, 웨이브 1은 클리어했습니다. 간단하게. 총 한번 갈고요. 이 중앙에 있는 코어를 이제 공룡으로부터 보호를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자, 5, 4, 오, 잠깐만, 이거 설치 가능은 뭐야? 바리게이트란 게 있네요. 일단 체력 증가랑 이동속도, 그리고 공격력 강화 좀 할게요. 자, 어딨냐. 이 바리게이트가 아무래도 이제 그건 것 같아요. 이 공룡들이 못 오게 하는 그런 방법인 것 같은데, 오, 바리게이트. 나중에 좀 빡세지면 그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꼬리치기 하는데? 아이언 테일을 막 시전하는데요, 이 공룡들? 오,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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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오, 야, 이 공룡이 공격한다. 자, 샷으로. 샷으로. 그렇지. 야, 잠만, 이 바리게이트 지금 어떻게, 아, 바리게이트가 아니고 에너지 코어 이거 어떡하죠? 지금 당하고 있어요, 이 공룡한테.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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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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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이 골드는 뭐죠? 오, 이거 뭐야? 포인트 보너스. 야, 이 황금 공룡을 잡으니까요. 예, 포인트 보너스를 주네요. 이야, 신기하다. 야, 잠깐만, 에너지 코어가 많이 다쳤어요. 네, 59%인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거? 에너지 코어 회복하는 것도 있구나. 아, 이런 게 있네요.
이건 약간 그 협동, 그러니까 같이 하는 사람이 약간 중요하네요. 엄청 중요합니다. 일단 여기다가 바리게이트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설치를 아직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다 잡고 10초 시간 줄 때 바리게이트를 설치할 수 있군요. 예, 다른 건 설치가 불가능하네요. 다른 시간에는. 자, 포인트 보너스 받고요. 잠깐만, 우리 전설 밤각개님 집중하세요. 지금 큰일 났어요. 에너지 코어가 부서질려 해요. 잠깐만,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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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자, 공룡 잡아라. 공룡 잡아라. 잡아라. 완전 재밌다. 자, 잡아, 잡아. 와, 크리티컬. 크리티컬. 야, 완전 재밌다. 오, 야, 근데 진짜 너무 신박한데? 오, 완전 꿀재미인데요, 공룡전? <laughs> 야, 이렇게 재밌는 것도 처음이야. <laughs> 자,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어떻게 한 거예요? 바리게이트? 뭐야? 어디 설치하는 거야? 아, 이게 바리게이트구나. 나 이거 몰랐어. 여기에다 설치하는 거였구나. 야, 빠른 좀비래. <laughs> 야, 빠른 공룡 나온다. 빠른 공룡. 빠른 공룡 잡아라. 오케이. 빠른 공룡. 자, 잡았구요. 야, 얘 잘 안 잡혀. 근데 빠른 공룡. 야, 칼로 한번 잡아보자. 오, 야, 칼이 낫다. 야, 칼이 훨씬 낫다. 칼이 훨씬 좋네요. 야, 칼이 완전 좋네. 자, 칼이 완전 좋아요. 예. 잡아! 잡아! 이 녀석 뭐야? 이 귀엽다. 조그매한 게, 예, 쪼만한 게 엄청 귀엽네요. <laughs> 야, 잠만, 잡아, 잡아, 잡아. 꼬였다, 꼬였어. 잡아! 오, 좋습니다. 헤드도 은근 잘 뜬다. 이 녀석은 커서 좀 징그러. 이 녀석은 좀 커가지고 징그럽습니다. 자, 웨이브 4 클리어. 일단 이거 강화 좀 할게요. 강화! 좋습니다. 자, 총도 한번 갈고. 잠만, 나 이거, 이제 총알이 좀 있으면 이제 없어질려 해요. 탄환이 이제 없어질려 해. 어떡하지? 빨리 200포인트 모아서 탄약 충전 좀 해볼게요. 자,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다 들어와. 칼로 내가 썰어줄 거야. 자, 두 방. 오케이, 두 방. 좋습니다. 자, 총 한번 갈고. 자, 9, 8, 7. 일단 이동 속도 좀 강화하고, 네, 체력도 증가시키고요. 자, 바로 또 이제 뛰어볼게요. 자, 웨이브 6인데 이제 새로운 공룡이 나올까요? 아직이네요. 아직 이제 빠른 공룡만 나오고, 이 녀석은 이제 빠른 공룡들은, 네, 칼로 잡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잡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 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5마리 남았어요. 5마리. 5마리를 빨리빨리 잡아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체력 충전하고요. 나이스! 웨이브 6도 간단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동 속도 강화 좀 할게요. 그 다음에 탄환 증가하고, 체력 증가하고, 바로 또 뛰어볼게요. 자, 1, 0. 이거는 보니까 자동이 난 것 같아. 자, 자동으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자, 자동이다. 오, 뭐야? 야! 와, 야, 공룡 봐봐. 완전 커. 야, 이 녀석은 잡기가 어렵다. 야, 머리를 노리자. 뚝배기! 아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뚝배기! 와, 이 녀석 봐. 와. 야, 바리게이트가 막 완전 빨리빨리 녹는데? 와, 이 녀석 완전 보스 레이디야. 야! 아싸, 잡았다! 야, 완전 커요. 오, 공룡이 완전 커. 그 공룡을 또 한번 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 엄청 큰 공룡 있잖아요. 또 한번 보고 싶어요. 또 한번 보고 싶어. 자, 와라, 와라, 와라. 자, 한 명. 자, 두 마리. 세 마리. 오, 야, 저기 있다. 오, 저기 완전 큰 공룡 저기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빨리 잡으러 갈게요. 자, 완전 큰 공룡아, 나한테 와라. 내가 잡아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잡아! 오, 이 녀석 봐라. 이 녀석 봐라. 지훈님이 다 잡아줄 거야. 지훈이가 잡아줄 거예요. 야, 잠만. 야, 바리게이트 뚫렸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잘하셨어요. 전설 반갑겠니? 야, 또 온다. 아이, 큰일 났다. 야, 빨리, 빨리 탄환 충전하고. 잡아! 우리 공룡이 잡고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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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 녀석 안 잡으면 지금 게임 끝나요. 야, 이거 어떻게 빨리 잡아야 돼요. 자, 엉덩이! 똥꼬! 야, 뚫린다, 뚫린다. 똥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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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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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예, 나이스, 좋아요. 자, 이 공룡도 잡고요. 자, 이번 판도 괜찮게 클리어 했네요. 근데 에너지 코어가 16%야. 한계가 온 것 같아요. 큰일 났네. 어떡하지? 에너지 코어 이거 어떡하냐? 오, 야, 올라갔다. <laughs> 올라갔어. 안 돼! 오, 야, 바리게이트 부서졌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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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탄환 충전 좀 할게요. 이 녀석이 똥꼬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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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단다, 피단다, 피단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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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똥꼬다! 똥꼬! 똥꼬샷! 야, 피, 피, 피! <laughs> 야, 죽을 뻔했어. 조심해야겠다. 차! 차! 차!
자하! 이 녀석 잡아! <laughs> 오케이. 자, 이 녀석 또 한번 제가, 뭐야, 이거 뭐야. 렉인가? <laughs> 렉인가요? 자, 이동속도 증가하고, 공격력 증가하자. 체력 증가랑, 오케이. 딱입니다. 자, 5, 4, 3, 2, 1. 자, 이번에, 네, 어떤 공룡이 또 나올까요? 신규 공룡이 또 나오려나? 오, 전 뭐야? 쟤 뭐예요? 야, 쟤 뭐야? 막 싸! 뭘 막 싸는데? 오, 이거 뭐지? 이거 뭐 렉인가? 야, 이 녀석 뭐를 싸요? 막, fireball 같은 거 쏘는데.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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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와. 이 녀석 너무 끈질겨. 끈질겨, 끈질겨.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이 녀석은 이제 칼로 썰어주면 될 것 같아요. 칼로 못 써나? 이 녀석 뭐야. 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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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썰어버려. 자, 칼로 썰고 있고요. 얘 피가 몇이야? 오이, 잠만, 잠만, 왜 그래? 자, 총 한번 갈게요. 총 한번 갈고. 야, 잡아! 공룡 녀석 잡아! 자, 피가, 많이 없는데? 자, 잡아줄게요. 야, 이 녀석 진짜 막 이 조그만 녀석들이 제일 끈질겨요, 이 녀석들. 이 녀석들이 제일 싫어. 자, 빨리 잡아주자, 이 녀석. 아싸, 헤드샷. 자, 총 한번 갈게요. 큰일났다, 이거 한 개인가? 벌써 한 개가 온 건가요? 이 녀석, fireball 쏘는 녀석. 감히 뒤에서, 아! 아, 에너지 코어가, 네, 견디지 못해가지고 부서졌네요. 아, 138등. 네, 찌훈이는 138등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와, 근데 공룡전 진짜 재밌네요. 와. 이번에 스페셜 솔저가 신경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공룡전 완전 재밌습니다. 네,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이번에 스솔에서 많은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 이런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막 많이 퍼준다. 엄청 많이 퍼주네. 일단 찌훈이는 나중에 이 신무기들을 하나하나씩 공략해가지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티 캐릭터로 공룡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야, 공룡전 완전 재밌습니다. 일단 도티 캐릭터는, 네, 능력치가 막 그렇게 사기적으로 나오지 않아서 괜찮았고요. 신기한 특기를 가져서 더욱더 재미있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이쯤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빠빠잉!